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뉴스입니다. 제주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린 가운데 제주 전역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도로가 미끄럽고 산지를 중심으로 안개가 낀 곳이 많아 가시거리가 짧겠다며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또 오늘 오전에 비가 그친 뒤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관측되겠다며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 등은 외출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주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업주와 직원, 손님이 상습적으로 대마를 흡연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문준영 기자입니다.
게스트하우스와 펜션을 운영하면서 이른바 파티를 벌여온 모 숙박업소입니다. 몇 년 전 손님으로 이곳을 알게 됐다는 30대 남성 A씨는 업주로부터 대마를 권유받아 흡연했다고 취재진에게 털어놨습니다.
물담배 그거 있잖아요. 파이프로 된 거. 이제 가루를 내가지고 엄청나게 했어요, 솔직히. 예. 솔직히. 근데 하루에 두세 번 할 때도 있고요.
권유해서 한 손님들도 있어요.
제가 그 케이스죠. 하면.
지난해 말 내사에 착수한 경찰은 30대 업주와 게스트하우스 직원, 손님이었던 A씨 등 7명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여름 방 안에서 여러 차례 대마를 피운 혐의를 받고 있으며 최근 국립과학수사원의 모바일 감정에서 일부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씨는 지난해 여름 한 달 가까이 대마를 흡연했고 게스트하우스 직원에게 돈을 주고 대마를 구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업주는 세 차례 대마를 흡연했지만 단발성이었고 대마는 외국인 손님이 방에 두고 간 것을 발견해 사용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업주와 손님이 같이 대마를 피운 사실은 인정하지만 횟수와 출처 등에서 양측의 주장이 엇갈립니다. 경찰은 추가 수사를 통해 대마의 유통 경로와 유통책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
아동학대가 발생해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어린이집에서 원아들의 추가 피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피해 아동은 16명, 아동학대 혐의로 입건된 피의자는 7명으로 늘었습니다. 보도에 임연희 기자입니다.
어린이집 보육교사가 아이 몸을 거칠게 잡아흔들고 배를 치기도 합니다. 이곳 원아가 귀에 피멍이 드는 등 아동학대 의심 흔적이 확인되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선 건 지난달 16일. 지난해 11월부터 지난달까지 녹화된 어린이집 CCTV를 통해 지금까지 경찰이 파악한 학대 피해 의심 아동은 무려 16명에 이릅니다. 피해 아동의 나이는 1살에서 4살까지로 이 가운데 장애 아동도 2명이 포함됐습니다. 경찰은 이 어린이집에서 벌어진 아동 학대 횟수가 100차례가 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 취재 결과 경찰에 처음 신고된 원아가 학대 피해 횟수가 가장 많았고 어린이집 원장의 외손녀도 30여 차례나 학대를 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상습적으로 학대한 보육교사는 2명으로 경찰은 이들이 피해 아동을 수십 차례 학대한 것으로 보고 집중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육교사 4명이 각각 10건 내외 원아를 학대한 혐의로 입건됐고 어린이집 원장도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입건됐습니다. 경찰은 앞으로 수사를 통해 아동학대 피의자가 더 늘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CCTV 확인 등 추가 조사할 사항이 남아있기 때문에 검찰 송치 시점은 이달 말을 넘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임현입니다.
드림타워 내의 판매 시설이 대규모 점포인데도 제주시가 상권 영향평가 등의 절차를 밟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도에 박천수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최고층인 38층 높이의 드림타워입니다. 이곳 3, 4층에는 의류와 잡화 등을 판매하는 쇼핑몰이 있는데 복도 등을 포함한 전체 면적은 5,000제곱미터 가까이 됩니다. 유통산업법상 3,000제곱미터 이상인 매장은 대규모 점포에 해당하지만 드림타워 쇼핑몰은 대규모 점포로 등록되지 않았고 상권영향평가서와 지역협력계획서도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상권 영향 분석이 나오지 않아서 제주도 소상공인분들이 많은 불안과 지금 길거리로 내몰고 있지 않나.
이유가 있었습니다. KBS 취재 결과 건축 허가가 나기 전 대규모 점포 등록 검토 요청이 들어왔는데도 제주시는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건축 허가 석 달 전인 2015년 5월 제주시 건축과에서 당시 담당 부서인 지역경제과에 드림타워를 대규모 점포로 봐야 하는지 검토해달라고 문의했지만 담당 부서는 대규모 점포를 개설하려면 상권 영향평가서 등을 첨부해 등록해야 한다는 형식적인 답변만 내놨습니다. 손을 놓고 있는 사이 드림타워는 문을 열었습니다. 제주시는 도면상의 계획과 실제 준공 면적이 다를 수 있어 적극적인 의견을 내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드림타워가 준공된 뒤 대규모 점포로 판단하지 못한 건 사실이라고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지역 상생 발전과 관련한 것들을 받아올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도 그런 걸 놓친 게 아닌가, 이런 건 적극 행정에서 하지 말아야 될, 가장 유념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편 드림타워 사업자는 용역을 통해 쇼핑몰 면적을 재조사하는 등 대규모 점포 등록을 검토하고 있다며 이달 말까지 제주시의 용역 결과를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천수입니다.
KBS가 지난해 처음 보도한 이공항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 제주도가 뒤늦게 공무원의 토지거래 내역을 전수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 제주도 공무원만을 대상으로 해서 실효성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 제2공항 예정지에 사는 이 50대 주민은 이 공항 발표 직전 이른바 떴다방이 활발하게 활동했었다고 기억합니다. 부동산 붐이 불고 토지 매도를 권유하는 전화가 이어졌습니다.
한참 부동산들만 매매한 다음에야 공항 발표한다고 갑자기 하니까 아이고 참 있는 사람들은 벌써 알고 다 움직이는구나 그렇게 한 거지.
성산읍 제2공항 예정지가 발표된 시점은 2015년 11월. 그해 신고된 이 지역 토지 거래 건수는 6,700건으로 전년도보다 2배 이상 급증했고 3분의 2가량이 서울 등 다른 지역 거주자였습니다. 제주도는 최근 LH 신도시 투기 의혹과 맞물려 뒤늦게 자체 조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도 예외 없이 제2공항 예정지에 대한 공무원 부동산 투기 여부를 3월 말까지 신속하게 조사하여 투명하게 도민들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제주도는 2015년 실거래 신고 자료에서 제주도 공무원과 동명인을 추출하고 도 감사위원회를 통해 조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위법 사실이 확인되면 정식 수사 의뢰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조사의 한계점도 명확합니다. 현직 제주도 공무원만을 대상으로 해서 가족이나 친인척 등을 동원한 차명거래는 조사가 사실상 어렵고 이공항 사업 추진기관인 국토부나 당시 용역진의 경우는 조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아 반쪽 조사에 그칠 것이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교통 단속 공무원을 밀치고 단속을 방해한 50대 남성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 남성은 10일 오후 2시 15분쯤 제주시내 인도에 자신이 몰던 렌터카를 불법 주차했다 단속되자 공무원의 어깨를 밀치고 단속 차량을 막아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광주고등법원 제주 제1형사부는 성폭력 범죄처벌 특례법 위반죄로 1심에서 징역 4년을 선고받은 54살 남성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5월 서귀포시 모 아파트 정문에서 6살 여아를 껴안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 항소심 재판부는 검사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피고인이 피해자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켰다고 보기에 부족하고 블랙박스 영상에서도 피해자를 비켜 세우는 행동 외에 다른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한 모습이 확인되지 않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지검은 2심 판결에 불복해 대법원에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제주도가 지난달 18일 경남 통영 가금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한 뒤 최장 잠복기 21일 이상 추가 발생한 사례가 없음에 따라 오늘부터 경남 지역의 가금산물에 대한 반입 금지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제주도와 NH농협은행은 전기차 보급 확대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한 금융서비스 개발과 제주 지역 내 업무용 임직원 차량의 전기차 전환 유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주시는 전국 공모를 통해 앞으로 2년간 도립제주교향악단을 이끌 상임지휘자로 김홍식 전 군산시립교향악단 지휘자를 위촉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와 GS25 제주본부는 도내 100여 개 GS25 편의점에서 제주 홈경기 할인 예매권을 판매하기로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구매 이후 온라인 인터파크 티켓이나 전화로 사전 예매를 해야 합니다. 4.3 수형인 330여 명에 대한 재심이 오늘 동시에 열립니다. 제주지법 제2형사부는 고 송태인 씨 등 4.3 당시 제주공항에서 처형돼 유해로 발견된 행불 수형인 40명을 비롯해 4.3 행방불명인 유족협의회에서 청구한 행불 수형인 330여 명과 4.3 일반 재판 생존 수형인 2명에 대한 재심 선고 공판을 엽니다. 재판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릴레이식으로 진행되는데 단일 사건으로는 피고인 수가 가장 많은 재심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제주경찰이 제2공항 건설 지역 등 부동산 투기 의혹 지역에 대한 조사에 나섰습니다. 제주경찰청은 부동산 투기 사범 근절을 위해 수사과장을 팀장으로 24명으로 전담 수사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담 수사팀은 제2공항 건설 예정지역 등 개발 예정지역 농지 부정 취득 여부를 살피며 특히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 등의 부동산 내부 정보 부정 이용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화요일 아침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